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황규철 작가입니다. 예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해병대 예절과 병영문화, 뭐 예를 들어서 뭐 돌격머리, 머리 모양, 그리고 뭐 축구 예절, 그리고 뭐 전입, 전출, 그런 기타 등등 한 열 가지 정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해병대 머리 모양, 돌격머리죠. 돌격머리, 옆뒷머리 이렇게 짧고 이제 앞에만 이렇게 남겨놓는, 이게 근데 이 돌격머리가요, 네, 특징이 있습니다. 예, 사병 그리고 부사관, 장교들 이렇게 해가지고 나뉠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이병으로 가면은 이제 이병이 된 거죠. 이제 훈련 받고 그러면은 옆뒷머리가 짧고 이제 앞에, 앞에 머리만 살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딱 보면은 이병 같이 보여요. 이병 같이 딱 보입니다. 그리고서 일병이 되면은 일병이 되면은 이병보다 조금 더 길어요. 여기 아, 옆뒷머리 짧은데 앞에가 조금 길어요. 그리고 상병 정도 되면은 조금 더 길고, 병장 정도 되면은 이제 여기 앞에 머리가 상당히 좀 이렇게 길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끔 경우에는 뭐 그 짧은 머리로 이렇게 막 가르마가 타지는 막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뭐 그런 경우도 있는데, 이제 그 사병들은 그 앞에 머리, 돌격머리, 그러니까 돌격머리는 그 사병들이 많이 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부사관하고 이제 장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격머리를 하면 안 돼요. 예. 그거 하면은 좀 뭐라 그럽니다. 예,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이제 뭐 깍두기 머리라고 그러죠. 스포츠 머리. 이제 그렇게 깎습니다. 스포츠 머리를 깎고, 그리고 이제 특이할 만한 점은 뭐 장교 부사관 보통 그렇게 머리를 깎는데, 특이할 만한 점이 있다면은 이제 대령급, 이제 연대장급 되면은 이제 옆뒷머리는 짧습니다. 그렇지만은 요 앞머리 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살짝 이제 가르마를 타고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뭐 그 정도까지는 이제 <laughs> 용납을 해줘요. 그리고, 어, 갑자기 생각나는데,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머리를 좀 기를 수가 있어요. 예. 그 지휘관의 허락을 받고서 머리를 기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고 막 더벅머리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한 상고머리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를 길게 한 다음에 결혼할 때까지. 그리고 뭐 결혼하고 신혼여행 갔다 오면요, 다시 이제 이렇게 짧게 잘라야죠. 예, 그런 게 있습니다. 이제 장군 정도 이제 스타가 되면은 이제 더 머리가 조금 더 길겠죠. 영관급보다 조금 더 길게 해가지고 이제 가르마도 좀 타고. <laughs> 근데 옆뒷머리가 짧습니다. 그래서 해병대가 딱 봐서 이제 머리 모양이나 스타일 정도 보면은, 아, 이분이 지금 계급이 어느 정도 되겠구나. 뭐, 어, 뭐 피부나 이제 몸 상태 그런 것도 나이나 이제 그런 것도 보면은 그런 것도 알 수가 있죠. 예, 일단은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해병대 머리 모양 그런 부분 가지고 어, 해병대에서 계급이 어느 정도 되고 연차가 소, 속된 말로 짬밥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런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어, 두 번째, 계급 높은 사람이 솔선수범을 한다. 예, 해병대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공수부대, 공수훈련 갔을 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런 식으로, 예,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수훈련, 낙하훈련 하지 않습니까? 일 번이 계급이 제일 높습니다. 만약에 연대장님이 탔으면은 그 대령이 먼저 이렇게 뛰어내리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중령, 소령, 그 다음에 대위, 중위, 소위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부사관, 그 다음에 사병, 이렇게 해가지고 뛰어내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먼저 해야 됩니다. 먼저 해야 되고 먼저 솔선수범을 보이고 이제 그런 문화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설-, 요즘은 이제 예전에 제가 군 생활할 때 한 이천사 년도 경인가 그때 이제 그 상부 지시로 해가지고 해병대는 이제 한솥밥 문화다, 한솥밥 문화다 그래가지고 그 식당이 예전에 장교부사관이 이렇게 같이 먹고 사병도 따로 먹었어요. 근데 휴가 갔다 오니까 <laughs> 그 벽을 아예 허물어 버렸더라고요. 예. 어, 싸우는데 같이 싸우고 전쟁하면 같이 저기 하는데, 어, 해병, 해병대가 한솥밥 먹는데 이렇게 장교부사관 사병 이렇게 벽을 두면 안 되겠, 안 된다 그래가지고 휴가 갔다 왔는데 벽이 다 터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장교부사관 같은 경우는 뭐 그 숟가락 젓가락 이제 그런 거 줘가지고 이제 그렇게 먹고 그랬는데 그 뭐 숟가락도 통일되고 이렇게 식판 있잖아요. 식판에다가 이제 같이 먹고 설거지도 같이 하고, 어, 저희 때는 그랬어요. 아마 지금도 아마 그게 더 이렇게 보편화 됐을 거예요. 어, 그리고 이제 뭐 라면을 먹거나 커피를 마셔도요, 이제 혼자 먹은 적이 없어요. 예. 그 사병들이나 뭐 부사관들, 그리고 이제 뭐 장교들도 마찬가지고 같이 먹으려면 먹었지 뭐 누구만 혼자만 그렇게 이렇게 나만 먹고 나만 타 먹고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. 먹으려면 같이 먹고. 예. 그래서 뭐 예전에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. 타군 같은 경우에는 뭐 장, 이렇게 간부들이 이렇게 좀 뭐 권위의식이나 뭐 이렇게 하려고 해서 자기들끼리만 먹고 이제 그렇게 뭐 그런 경우도 있다고 그러는데, 해병대에서는 이제 그런 문화가 좀 용납이 안 돼요. 그리고 뭐 특권의식 가지려고 그러면은 조금씩 이제 딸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. 왕따도 당할 수 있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. 항상 장교나 간부, 부사관이 솔선수범을 보여야 된다. 그 사병 출신들도 마찬가지예요. 병상, 병장, 상병들 이제 이런 친구들이 솔선수범을 보여야지, 그 내가 병장이네 상병이네 그러면서 이렇게 뭐 대접받고 싶다 그러면요, 조금 불이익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축구하거나 이제 상대병, 상대편에 이렇게 막 뭐 공이 막, 공을 막 맞고 이제 얼굴에 맞고, 저 같은 경우 안경 쓰고 있는데 축구하면 이렇게 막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그냥 이제 막 미안합니다 이제 그런 표현을 안 쓰고요. 이제 필승 이렇게 합니다. <laughs> 미안하다는 얘기를 안 하고 필승. 그냥, 아, 그러면 이제 그걸로 그냥 다 뭐 특별한 거 아니면은 이제 무마가 되는 거예요. 그냥 그걸로 아 저기 그냥 미안하다고 표현을 하는구나. 그래서 아 저 뭐 공 잘못 쳐서 죄송합니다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필승. 예, 그래서 알았다고 그냥 이렇게 하고서 이제 끝내고, 뭐 이렇게 뭐 그렇게 그럴 일 없지만은 이렇게 막 부딪히거나 이렇게 그럴 일이 있으면은 그래도 그때도 필승, 예, 필승. 아, 저 잘못했습니다. 이렇게 옆에 가다가 이렇게 잘못 쳐가지고 미안합니다. 이제 그거를 이제 사과드립니다. 이제 그거를 이제 그냥 필승 이렇게 하고서 그냥, 그냥 끝내버려요. 예. 그렇게 필승이라는 뜻이 이제 여러 가지로 뭐 경례 구호로도 쓰이고 경례 상호간에 상하간의 경례로도 쓰이지만 이제 그런 의미로도 쓰인다. 그런 거를 좀 알고 있으면은 좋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뭐 그 예전에 영화 보니까 이제 뭐 이렇게 뭐 조직폭력배들이 이제 외국 영화인데 이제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뭐 forget about it, 아, 이, 잃어버려. 뭐 거기서는 해, 이렇게 해설을 뭐 쪽내나네 뭐 그렇게 표현했는데 forget about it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표현을 하는데, 그런 것처럼 그냥 그런 게 여러 가지로 이제 그냥 잊어버려 뭐 이제 그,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냥 뭐가 있으면 그냥 필승 뭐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그걸로 이제 종결을 짓는 거예요. 이제 그렇게 해서 막 토달고 이제 네가 왜 저기 축구 공으로 내 얼굴을 찼냐 막 그런 식으로 서로 그런 얘기 하기도 민망하고, 옆에서 이렇게 쳤는데 일부러 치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. 그런 거 해가지고 그런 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해병대에서 사고를 치거나 어 이제 적응을 못 하거나 이제 그러면 이제 전출을 시킵니다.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이제 해군이나 뭐 상급 부대, 뭐 국방부라든지 이제 그런 데 이제 보내는 경우가 있는데, 사실 이거 이런 경우에는 그 해병대가 그 육군 문화하고는 달라요. 육군 같은 경우에는 어 유능하거나 이제 뭔가 출중하고 그러면요, 자꾸 이제 타 부대로 보냅니다. 뭐 국방부로도 보내고, 뭐 합참으로도 보내고, 뭐 그렇게 외부에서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. 근데 이제 자꾸 이제 자기 부대 내에서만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비교했을 때 이렇게 실력이 타군으로 가는 사람이 월등한 거죠. 뭐 상급 부대로 가는 사람이. 그런데 이제 해병대에서는 <laughs> 조금 좀 상태가 안 좋다. 예, 그러면은 예, 타군으로 보냅니다. 예, 뭐 장교 부사관 같은 경우에도 뭐 그럴 경우에 뭐 진급이 안 되거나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. 뭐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게 문화예요. 방출을 시켜요. 이렇게 이너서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방출을 시켜요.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제가 소대장하고 그럴 때 몇 명 이제 방출을 시킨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자꾸 이제 다시 보내달라고 전화하고 그러는데 한번 그렇게 가면은 오기가 힘들죠. 이제 거기서 전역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좀 업무 지시 안 듣고 이렇게 말 안 듣고 이제 그렇게 하는 친구들 있으면은 다른 부대로 뭐, 뭐 상병이나 병장 돼도 이제 전출을 시키려고 그럽니다. 그러면은 와가지고 이렇게 막 제발 보내지 말라고 막 그렇게 합니다. 예. 왜냐하면 가면은 대접 못 받거든요. 예. 대우도 못 받고 이제 알아요. 이제 상대방도 그 상대 부대에서도 서로 이제 동기들끼리 이제 물어보거든요. 그 물어보면은 야, 쟤 뭐 저 선배 왜 여기 왔냐 그러면 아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러면 소문 다 나고 인정도 못 받으면서. 그러니까 이제 잘 안 가려고 그러죠. 웬만하면 안 가려고 그러죠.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 참 그런 문화가 있어요. 예, 그래서 하도 이제 말 안 듣고 업무 지시 안 듣고 이제 지멋대로 하려고 그러면은 뭐 부득이하게 뭐 상병 병장 돼가지고 다른 데로 전출 이제 보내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지휘관들이 안 받으려고 그래요. 지휘관들이 지휘관들이 안 받으려고 그래요. 사고 치는 애들 또 자기들 데려가 가지고 골치 아프거든요. 괜히 사고 쳐가지고 자기 진급에도 영향 줄 수가 있거든요. 예, 부대 관리 못 한다고 그래가지고요. 웬만하면 안 받으려고 그럽니다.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골치 아파요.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좀 불명예라고 봐도 됩니다. 이런 부분은. 그래서 자기가 뭐가 좀 문제가 있어 가지고 이제 다른 부대나 가거나 이제 그러면 이제 불명예라고 <laughs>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, 요런 건 조심해야 돼. 내가 혹시 행여나 뭐 상병 병장, 뭐 장, 장교 부사관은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. 이제 사병 병장 돼가지고 다른 부대 가거나 이제 그렇게 될 경우가 있으면 내가 지금 좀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구나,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보통 이제 안 가려고 그래요. 예, 왜냐하면 거기서 자기가 있던 부대에서 그래도 대, 이제 사회 나와서도 서로 이렇게 여, 연락하고 지내고 그러거든요. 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 가려고 그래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해병대에서는 사실 뭐 훈련도 뭐 힘들고 그렇지만은 내무 생활이 사실 더 힘들어요. 그 예전에는 이제 순검이라고 했죠. 지금은 이제 점호로 바뀌었을 겁니다. 그래서 점호로 바뀌고 아마 그런 점호 문화 그런 게 많이 좀 누그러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으면은 예, 좋을 겁니다. 어, 그리고 해군에서도 뭐 해군이 모군이잖아요. 해군 해병대. 어, 해군에서 해병대로 이제 파견 오는 경우 있습니다. 이제 의무병이나 뭐 기타 여러 보직이 이제 병들도 그렇고 이제 파견 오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은 해군은 명찰이 하얀색이잖아요. 그런데 오면은 이제 뭐 군복서부터 해가지고 다 바꿔줍니다. 예. 해병대로 해가지고 이제 빨간 명찰로 해가지고 다 바꿔줘. 왜냐면은 어 이게 해군이라고 좀 이제 괴롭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예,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장교 부사관도 마찬가지예요. 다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다 군복을 다 바꿔줍니다. 예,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군의관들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. 이제 대신 뭐 해군으로 가고 그러면 다 이제 물론 저 뭐 세라복이나 그런 거 다 가지고 있어요. 휴가 나갈 때 다 그 옷 입고 나갑니다. 예, 그 옷 입고 나가고 다 그렇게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신 해병대에서 타군으로 가거나 그러면은 빨간 명찰 절대 안 바꿉니다. <laughs> 빨간 명찰 절대 안 바꿔요. 해군으로 가서 있어도 자기가 그 해병대 명찰 가지고 있지, 이제 그런 건 있습니다. 뭐 육군을 가든 뭐 육군에서 교육받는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명찰을 색깔을 바꾸거나 뭐 군복을 바꾸거나 이제 그런 건 없어요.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. 아마 해병대가 좀 아무래도 억세고 한편으로는 이게 배타적인 그런 게 있어요. 이제 훈련을 뭐 힘들게 받았다. 어, 너희들보다 우리가 우월하다. 근데 와가지고 이제 같이 근무하고 그러는데 좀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거를 가지고서 좀 괴롭히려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. 웬만하면 이제 뭐 부딪히거나 이제 그러지는 않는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하려고 하는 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예. 예. 근데 그런 거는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일곱 번째, 부대 배치는 이제 전산 추첨, 전산 추첨을 합니다. 사병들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랜덤하게 가는 거지. 뭐 예전에는 뭐 이렇게 뭐 전화 한 통 해가지고, 아, 우리 아이 뭐 후방으로 빼줘, 우리 아이 뭐 우리 아이 좋은 데로 뭐 그런 거 안 통합니다. 그냥 전산 추첨 해가지고 이제 보내고, 사병 같은 경우는 그러고, 장교 부사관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이제 협의를 하든가, 아니면은 이제 처음에 군생활 할 때입니다. 아니면은 뭐 제비 뽑기를 한다거나 이렇게 뭐 협의해서 해요. 이제 뭐 그렇지만은 이제 특정 보직, 특정 보직 뭐 화학병과나 뭐 수색대 등 이런 경우에는 뭐 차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인원이 별로 없거든요. 예, 화학병과는 또 화학 쪽 전공해야 되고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꼭 필요한 자원은 예, 차출입니다. 그래서 뭐 자기가 뭐 선택하거나 이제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. 예, 뭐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식사 예절. 보통 이제 뭐 육군은 그냥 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, 해병대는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제 특히 이제 사병들 같은 경우에는 필수 식사 많이 하십시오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선배들한테 막, 막 위, 자, 자기보다 이제 선배죠. 막 상병이나 병장이나 선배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네. 그래서 뭐 장교들 부사, 부사관들 같은 경우는 예, 필수 식사 많이 하십시오. 이게 뭐 보통 식사 많이 하십시오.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 음, 이 식사를 할 때는요, 식사 예절이 상관보다 자기가 먼저 숟가락을 놓으면 안 됩니다. 예. 상관보다 자기가 먼저 숟가락을 놓으면 안 됩니다. 예. 숟가락을 이제 같이 놓거나 아니면은 상관이 숟가락을 놓으면은 자기도 숟가락을 놓는 겁니다. 예. 근데 이제 먼저 막, <laughs> 막 먹고서, <laughs> 막 먹고서 상관이 밥 먹고 있는데 이렇게 숟가락 놓고서 이러고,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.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같이 이렇게 같이 먹어주는 겁니다. 그게 예의예요. 그러다가 상관이 숟가락 딱 놓고서 자리 일어나면 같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거는 뭐 사병도 그렇고 부사관도 뭐 좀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는 군대 예절이기 때문에 그런 거 예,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부사관, 사병, 장교들 같은 경우에 계급이 뭐 부사관 같은 경우에도 뭐 하사, 중사, 상사, 원사 이 계급 텀이 길거든요. 그러면은 같은 상사래도 서로 모르는 경우도 있고 같은 중사래도 모르는 경우 있습니다. 그러면은 서로 이제 통성명을 합니다. 필승 몇 개입니다. 예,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상대방이 필승 몇 개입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이제 서열을 확인하는 거예요. 아, 저분이 내 선배구나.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이렇게 대하는 게 달라져. 선후배 관계에 그렇게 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, 대하는 게 다른 거죠. 뭐 사병도 마찬가지고 뭐 장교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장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군은 안 그런다고 그러는데 이 해병대는요, 뭐 일 개월, 이 개월 차도요, 이게 다 선배님이에요. 장교들 같은 경우도 또 선배 대우로 다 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위계질서가 해병대가 엄격해요. 예, 그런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런 거 적응 못하면요, 해병대 가면 안 됩니다. 예, 그런 부분이 있어요. 나와서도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마지막, 어, 이번은 그 사병, 부사관, 장교들한테, 특히 이제 초급 장교들한테, 그리고 초급 하사, 어, 이제 중사, 그리고 이제 사병들, 어, 좀 어린 나이에 들어온 사병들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. 군대에서는요, 육군, 해군, 뭐 공군 마찬가지지만은 몸 안 다치고 병신 안 돼서 나가면은 정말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. 몸 성하게 군생활 하고서 <laughs> 나가면요, 진짜 이거는요, 그거만큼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부대 내에서도 그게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너무 분대, 부대에서 기대치를 너무 이렇게 높게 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. 제가 그런 부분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어 예전에 몇 번 얘기를 했는데, 제가 소대장 때, 소대장 때 항상 그런 만 가지고 있었어요. 내가 부모의 마음으로서 쟤네들이 몸성이 군생활 하고서 나갔으면 좋겠다. 그리고 이제 기도도 그렇게 하, 한 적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. 왜냐하면은 이 군대에서, 밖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군대에서 사고가 나면요, 크게 납니다. 진짜로요. 특히 이제 뭐 화기나 이제 뭐 총기죠. 총기나 뭐, 뭐 수류탄서부터 해가지고 뭐 무기들 있잖아요. 그리고 뭐 차량서부터 해가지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뭐 전방에서 근무하다 보면은 이게 나무로 된 지뢰가 이렇게 떠내려와요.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그런 거 지뢰 작업 같은 거, 지뢰 덧신이죠. 이제 그런 거 안 신고서 그런 거 이렇게 갈 때 작업하고 막 그러다가 그런 걸 또 밟아가지고 이제 잘못되고 막 그런 경우도 있고, 해안등 고치러 들어갔다가 또 잘못되고 그렇게 사고로 이어지는 그런 위험성도 있어요. 막 이렇게 뭐 사회처럼 이렇게 뭐 교통사고도 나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 생각해 보면 군대에서 이제 몸성이 건강하게 진짜 병신 안 되고 몸 안 다치고 나가는 것만으로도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. 그런 생각 가지고 군생활 하면요, 군생활이 힘들어도요, 저 포함입니다. 진짜 감사할 일이거든요. 그런 부분이. 위험성이 곳곳에 그 내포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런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군기가 엄정하고, 예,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그런 일이 거의 없게 만들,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전역을 하죠. 뭐 사고 없이. 그렇지만 그게 그런 당연한 게 아니다. 예, 당연한 게 아니다. 이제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했으면 됐습니다. 막 군대 있다 보면요, 뭐 여러 사고 사례 같은 게 전파가 많이 돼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하고 항상 이렇게 좀 위기의식을 갖고 조심하고 긴장하면서 군생활을 하는 게 중요하다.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뭐 저도 그렇지만은 제 몸이 제 몸이 아니잖아요. 부모님도 생각해야 되고 가족도 생각해야 되고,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은 음, 제가 한 열 가지 정도 해병대 예절서부터 해가지고 뭐 이제 병영 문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생각나는 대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됐, 됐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이제 뭐 초급 장교들, 그리고 이제 초급 하사 중사들, 예, 그리고 사병들, 아, 요렇게, 아, 이런, 이런 뜻이 있었구나, 이제, 아, 이런 게 또 있구나, 이제 그런 부분 좀 알고 가면 좋잖아요. 예, 좋고, 아, 그래도 이 해병대에 관심이 좀 많구나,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저는 이제 군생활 하면서 배운 거고, 여러분들은 이제 간접 체험을 하고서 이제 군대를 갈 수도 있고, 이제 군생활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. 예. 군생활 하면서 진짜 몸 건강히 군생활 하고서 전역하면은 진짜 좋은 겁니다. 예. 그건 진짜 축복 받은 겁니다. 그런 부분 생각하고 항상 몸 사리면서 긴장하면서 군생활 하십시오. 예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도움 되셨으면 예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